멸치 전문하는 업체 주은물산입니다. 한 40년간 멸치만 계속 고집해 오다 보니까 제가 직접 원물 구매도 했고, 그 보면 다른 업체들과 달리 다른 데 물건을 받아서 납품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구매를 하고 직접 선별해서 물건이 일정하게 공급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로부터 멸치는 맛있다고 했는데 18아치 생기면서 어떤 흠결을 가지고 많이 해오다 보니까 우리도 거기에 대응해서 엑스레이 투시기, 금속 탐지기 이것까지도 해서 완벽하게 했다 했는데 그것도 문제가 돼서 이번에 들어온 게 광학선별까지 들어왔습니다. 광학선별기 들어와서 그 이후에 모든 과정이 이렇게 펼쳐보니 이제는 이 크렘이 안 걸리고 100% 다 완벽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은물산은 하나님 은혜듯이 직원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여러분을 섬길 것입니다. 항상 믿고 드십시오.